잠깐만요. 이 가격 실화인가요? 램이랑 SSD 직접 교체하며 오 년 십 년 쓸 수 있는 백오만 구천 원짜리 레노버 씽크패드 E14 G6가 지금 십팔만 육천 원이나 깎아주고 있어요. 일단 아직 할인하고 있는지 아래 눌러서 확인부터 해보세요. 요즘 나오는 노트북들은 램이랑 에스에스디를 납땜으로 박아놔서 업그레이드가 아예 불가능한데 씽크패드 이십사는 다릅니다. 램 육십사 기가 SSD 이 테라까지 사용자가 직접 업그레이드 가능해서 삼 년 뒤에도 현역으로 쓸 수 있어요. 게다가 일만 타 쳐도 안 지치는 씽크패드 명품 키보드로 장시간 코딩하거나 문서 작업해도 손목이 편하고 발콩이라 불리는 TrackPoint로 마우스 없이도 작업 가능해서 개발자들 사이에서 입소문 난 모델입니다. 장바구니에라도 담아놓으시고 차분히 고민해보세요. 그럼 바로 가격 확인해볼까요? 정상가 백오만 구천 원, 즉시 할인 십칠만 칠천 원, 카드 할인 구천 원까지 다 받으시면 무려 팔십칠만 삼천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백오만 구천 원짜리를 팔십칠만 삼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 남들보다 거의 십팔만 육천 원이나 아낄 수 있는 최저가 정보를 지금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게다가 십이 개월 카드 할부까지 적용되니까 한 달에 단돈 칠만 삼천 원이면 내일부터 바로 카페나 사무실 어디서나 업그